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토지 건물 찾아 현장에서 발로 뛰는 급매물 임장TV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계획관리지역 2차선에 딱 붙은 제대로 이렇게 만들어진 시골집 매물을 접수받아서 이렇게 현장으로 빠르게 달려 나왔는데요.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바로 신창역 1호선 전철라인 신창역 앞에 바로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 차량을 타고 지하철을 타고 서울로 수도권까지 진입이 너무나 용이한 바로 그런 위치인데요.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신창 순천향대학교, 그 다음에 한국폴리텍대학교가 있어서 이곳까지 바로 1호선 전철 라인이 연계가 되어 있는 바로 그런 위치입니다. 오늘 소개하여 드리는 시골집은 바로 전철 라인인 이곳 신창역에서 차량으로 한 5분 정도 이동을 하게 되면은 딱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2차선변에 제대로 전면이 길게 붙어 있어 광고 효과가 너무나 좋을 만한 시골집이라고 이용을 하기에는 다소 이제 아까운 <laughs> 그런 물건이에요. 자, 가격을 들어보시면 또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소액으로 마련을 해왔습니다. 이렇게 전철 역사에서 바로 나오게 되면은 시내버스가 바로 앞에서 탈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저희 주택 앞까지도 버스 노선들이 다 이렇게 연계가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동을 해서 오셔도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기에도 너무나 편리한 그런 위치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바로 저희 주택과 토지가 있는 그런 이제 동네인데요. 여기가 바로 신창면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저희 물건은 바로 신창면 행정복지센터 면 소재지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현재 보이시는 신창면 행정복지센터와 주변에 뭐 보건지소, 주민자치센터, 우체국, 파출소 등등 관공서들이 이곳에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보이시는 행정복지센터의 2차선변 쭉 라인을 따라서 걸어가도 바로 저희 주택이 위치를 딱 하고 있어요. 예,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바로 앞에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 있잖아요. 바로 이 위치에서 도보로 걸어가셔도 저희 토지, 그 다음에 주택이 있는 현장이 다 도착이 됩니다. 현재 보이시는 이 면 소재지의 시내권이기 때문에 뭐 이제 계획관리 지역으로 모두가 다 설정이 또 되어 있고 용도 지역도 좋은데다가 거기에다 자연 취락까지 이루고 있는 그런 이제 옵션까지도 좋은 토지들이기 때문에요. 거의 뭐 주거 지역에 이런 건폐율이 나와요. 대부분 다 60% 정도 건축을 하실 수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토지도 마찬가지로 60% 건폐율이 나오는 그런 이제 좋은 위치에 좋은 토지이고요. 현재는 시골집이 있어서 시골집 상태로 이용을 해보셔도 좋겠고, 또 아니고는 이렇게 주변처럼 카페도 운영을 하시고 아담하게 시골 맛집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개조를 하셔서 용도 변경하셔서 이용을 해보셔도 좋을 만한 그런 이제 시골집입니다.
우리 주택은 미등기 주택이 아니에요. 건축물 대장과 등기가 있는 제대로 된 19평 정도의 시골집이 이렇게 앉혀져 있고, 또 토지의 면적도 아담하긴 하지만은 충분히 이용하실 만한 정도의 면적이 되어서 주택과 함께 뒤쪽으로 이렇게 텃밭까지도 잘 이용을 하고 계시는 그런 정도의 물건입니다. 조금 더 빠르게 이동을 해서 저희 주택 현장 앞에 다 부근에 온 건데요. 이렇게 저희 집 옆쪽으로 이렇게 코너 삼거리가 구성이 되어서 이렇게 차량 소통이 많이 있는 그런 상태이고, 주변으로 이렇게 주택가를 새롭게 지으신 신축한 주택들도 있으시고, 뭐 미용실서부터 뭐 식당, 맛집 이런 것들이 옆에서 이렇게 영업을 하고 계시는 그런 이제 동네입니다. 사실상은 여기가 이제 시골스러운 이런 모습을 간직하고 있지만은 자차로 차량으로 이렇게 아산 시내까지 다니시는데도 불과 15분 20분이면은 대형 뭐 병원서부터 시청 업무, 대형 마트, 뭐 다양하게 생활 인프라가 너무나 대도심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주변에서 생활권 편하게 지내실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이제 저희 주택이 있는 현장 앞에 다 도착이 되었습니다. 자, 2차선변 너무나 도로 정비 잘 돼 있는 시내 면 소재지에 이렇게 쭉 펼쳐진 건물들, 그 다음에 시골집들 이렇게 연속돼서 이렇게 건축물들이 있고요. 바로 지금 걸어온 그 이제 신창 면 소재지에서 요 2차선 변길을 따라서 한 2, 3분 정도 안쪽으로 도보로도 걸어오면은 바로 오늘의 주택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저희 물건은 바로 현재 이렇게 앞에 보이시는 전면에 짜잔, 바로 요 주택이 되겠습니다. 2차선변에 이렇게 제대로 접합이 되어 있는 상태로 주택가들이 좀 이렇게 즐비하게 있고요. 주변으로 이렇게 미용실, 또 이제 식당, 이렇게 가게를 하시는 그런 부분들도 있으세요. 워낙 이게 면소재지에 위치한 이런 이제 앞쪽에 2차선 라인에 딱 붙은 건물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뭐 실제 거주를 하시고 생활권도 편리하겠지만은 전면이 이렇게 좋으니까 <laughs> 장사자리로도 딱인 그런 물건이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도로면 안쪽으로 살짝 안으로 들어가서 저희 건물 위치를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측면으로 해서 뒤쪽 토지까지 들어갈 수 있게 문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자, 주변에 이렇게 어느 정도 차량들 다니고 버스 다니는 노선에 이렇게 딱 위치한 그런 이제 건물이기 때문에 요 라인을 통해서 우리 온양 아산 시내로도 이렇게 나가게 되고, 신창역, KTX 또 이제 뭐 지하철이죠. 지하철, KTX가 아니고 지하철역까지 바로 연결되는 그런 이제 버스 라인이 다니는 그런 위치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먼저 토지 경계 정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 건물과의 이렇게 뭐 이제 지금 뭐 그 말뚝 같은 거 경계 측량하시진 않았지만은 이렇게 네모 반듯한 형태의 2차선에 딱 물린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실제는 여기다 이제 뒤쪽에다가는 나무들을 이렇게 대추나무 같은데요. 이렇게 <laughs> 나무들을 이제 식재를 해 놓으신 그런 이제 상태. 텃밭으로 사용하실 공간 충분히 나오는 그런 상태이고요. 이쪽에는 이제 딸기를 너무 많이 <laughs> 심어 놓으셔서 딸기꽃이 아주 흐드러지게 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앞쪽에 주택과 토지하고의 경계는 현재 이렇게 고랑을 파서 이렇게 이 고랑을 경계로 이렇게 <laughs> 토지의 경계를 구분을 하고 계시는데 실제 측량을 해보시면 정확하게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토지는 살짝 단이 도로면에 2차선변에 붙어 있기 때문에 단이 좀 높아져 있는 상태의 그런 토지이고, 뒤쪽 토지는 이렇게 <laughs> 조금 단은 내려가 있지만은 이런 상태로 만들어진 이웃한 주택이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햇살도 굉장히 좋은 그런 이제 토지라고 보여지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텃밭을 사용하시거나 농사 지실 만한 그런 공간, 마당 공간은 충분히 확보가 되는 정말 사각형 모양의 딱 네모 반듯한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정도로 이쪽에서도 토지가 상당히 여유가 있는 그런 면적이에요. 도로면의 앞쪽으로 집을 좀 내서 이렇게 장사를 하시거나 주택을 이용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형태라서 이제 뒤쪽, 주택의 뒤쪽으로 나와가지고 이 마당을, 공간을 그대로 이용을 하신 거라 가지고 사실상은 상당히 좀 장사 자리 <laughs> 수익형 건물로 이제 이용하시기에는 적합한 그런 물건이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면소재지에서 더러 저렴하고 소액인 물건 그런 것을 구해서 그런 이제 식당이나 조그만 밥상 같은 거 이렇게 <laughs> 식당 같은 거 또 뭐 이제 아니면 중국집 같은 거 하나 차려서 운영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연락을 주셨는데 오늘 물건이 딱 그렇게 이용하시기에는 적합한 물건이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주택은 워낙 연식이 오래된 옛날 흙집으로 되어 있는 거라 사실상은 조금 이제 정비를 새롭게 하시거나 아니면 아예 이제 빈집 철거 사업 그런 정도의 신청을 하셔서 싹 걷어내시고 주택을 신축하셔도 좋을 만한 그런 이제 물건이라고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주택의 이제 앞쪽 전면으로 이동해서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으로 나오게 되면은 그냥 뭐 바로 <laughs> 다니면서 광고 효과가 그대로 보여지는 도로면에 길게 물린 형태의 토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앞에 전면은 조금 이제 최근에 한번 앞에 전면만 좀 갈아 놓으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상태로 되어 있는데 사실상은 이렇게 주택 내부가 워낙 허름하기 때문에 그대로 싹 다 이제 위에 이렇게 슬레이트도 좀 있고 이래서 이제 빈집 철거 사업 그런 거 신청하셔가지고 싹 다 걷어내시고 슬레이트 걷어내시고 내부를 리모델링 하셔서 이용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싹 다 철거를 하시고 새롭게 신축을 해보셔도 좋을 만한 이제 그런 물건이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공간은 상당히 넓어요. 이게 워낙 전면이, 이 도로면에서 전면이 좋잖아요. 이런 식으로 전면이 너무나 좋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많은 토지나 이렇게 주택들을 찾으실 때 도로면에서 긴 토지를 <laughs> 많이들 원하시는 그런 이유가 또 이제 있겠죠. <laughs> 그런 상태로 이렇게 도로면에 길게 만들어진 그런 상태의 아주 안쪽에 폭은 좋은 그런 상태의 건축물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 위로 올라가서 시골 주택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상당히 또 안쪽 공간은 아담하고 그런 상태이지만은 사용하실 만한 공간은 충분히 나옵니다. 근데 벽체라든지 이런 부분은 좀 오래된 목조주택이라 허술하기 때문에 좀 많이 고쳐서 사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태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벽장도 있고요. 오래된 벽장도 있고 이렇게 방이 또 하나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주방 쪽으로 사용했던 그런 공간 같아요. 여기에서 이제 예전에는 여기서 아궁이 부엌처럼 만들어져서 여기서 이제 불 때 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셨던 그런 공간입니다. 자, 이쪽과 함께 이제 뒤쪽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이쪽 뒤쪽 공간까지도 연결이 되어 있고, 여기도 뒤쪽으로 조금 더 공간을 늘려서 이렇게 사용을 하셨던 그런 공간 같아요. 여기에는 뭐 식탁 같은 것도 놓여졌던 거 그런 거 보니까 옛날에 여기서도 이제 장사 같은 것을 또 하셨던 그런 자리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는 이제 욕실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그런 구조는 다 있으니까 정화조라든지 이렇게 했을 수 있는 공간은 다 있으니까 개조하시기에는 이제 편리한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로 뒷마당으로 바로 연결해서 나오는 그런 구조의 주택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워낙 햇살이 좋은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생겨서 남향으로 생겼기 때문에 토지에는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오는 그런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뭐 이 주택의 내부 상태는 상당히 좀 연식이 오래됐기 때문에 많은 부분 조금 이제 개조가 필요하시고 아니면 아예 싹 다 걷어내시고 이용하셔야 되지만은 이 2차선변에 이렇게 면소재지에 이렇게 그 토지들 가격을 보시면은 그냥 토지 가격에도 못 미치게 나온 그런 상태니까 한번 이용을 해보실 분들, 활용을 해보신 분들께는 좋은 조건의 물건이 아닐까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렇게 해서 건축물 공간 상당히 널찍하게 만들어져 있는 그런 상태에 전체적으로 한번 확인을 해드렸습니다. 자, 우리 주택 전체적으로 길 건너서 한번 제대로 이렇게 생긴 모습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 정도로 주변에 이제 옆에 벽돌로 쌓아 올린 그 주택 같은 경우에도 이게 조금 실질적으로 원래 처음부터 벽돌은 아니었는데 똑같이 이제 저희하고 비슷한 연식의 그런 이제 흙집이었지만은 좀 개조를 통해서 <laughs> 이렇게 벽돌로 쌓아서 전면 쌓아 올렸고, 그렇게 해서 뒤에 이제 구조물 이제 주택 이용하고 계시는데요. 저희 주택도 너무나 <laughs> 이용하시기에는 사이즈가 너무나 괜찮고 광고 효과도 너무나 좋은 자리니까 이곳에서 이렇게 손맛이 있으신 분들 장사하시면서 실질적으로 이용해 보시기에는 너무나 좋은 물건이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소액으로 이렇게 접근하기에는 너무 좋은 물건입니다. 주거도 하시면서 사용하실 부분, 그러실 분한테는 너무나 소액의 가성비 물건이 아닐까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다음은 토지 이용계획안을 보여드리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에 이렇게 대지로 되어 있고요. 전체 면적은 약 60여 평이 됩니다. 2차선변의 전면 이렇게 제대로 물려있는 토지로 허실이 없이 이렇게 완벽하게 네모 반듯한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현재 뭐 이제 대지로 되어 있는 데다가 자연취락이기 때문에 건폐율이 60%까지 지으실 수 있는 그런 좋은 토지로요. 현재 주택이 있는 것을 살려서 잘 사용하실 분들 사용하셔도 되겠고, 사실상 신축을 하시게 된다면은 거의 36평에 육박하는 그런 이제 건축물을 지으실 수 있는 좋은 토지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2차선변이기 때문에 주택이 아닌 뭐 근생용도, 맛집, 카페, 뭐 창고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너무나 좋은 물건이라고 말씀을 드려보고요. 다음은 건축물 대장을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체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는 건물이고요. 건물의 연식은 좀 오래된 1975년도 목조 구조의 이렇게 주택이 되겠습니다. 건축물 대장상 약 19평 정도를 이렇게 이용을 하고 계시는데, 그대로 살려서 조금 개조하시고 보강하셔서 이용을 해보셔도 좋겠고, 용도 변경을 통해서 근생 용도로 사용을 하셔서 수익형 물건으로 이용을 해보셔도 좋을 만한 그런 물건입니다.
주소 아산시 신창면 오목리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 대지 약 60평, 주택은 약 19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2차선에 이렇게 딱 물려서 전면이 너무 좋은 상태로 되어 있고요. 실제 이렇게 장사를 해보실 분 아니면은 이 시골집과 텃밭, 마당을 제대로 소액으로 이용해 보실 분, 어떤 분께라도 활용 가치가 좋은 그런 물건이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산시 신창면 소재지에 위치한 2차선에 딱 접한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의 대지 60평, 건축물 시골집으로 되어 있는 것 약 19평입니다. 오늘의 물건의 최종 매매가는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5,800만 원입니다. 정말 대박입니다. 아산시 대도심에서 살짝 벗어난 바로 시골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신창면, 지하철역에서도 너무나 가까운 위치에 이런 물건들을 구하셨던 분들 빠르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전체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내일도 급매물 임장TV 하세요. 감사합니다.